자, 오늘 소개할 코인은 바로 썸싱입니다. 자, 썸싱 코인 지금 아침까지만 해도 잘 상승하다가 지금 하락으로 전환했는데요. 지금 약2% 정도 하락 중에 있고요. 현재 가격은 25.5원입니다. 자, 과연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썸싱 코인 다시 한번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제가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함께 썸싱 코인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자 그동안 뭐 SEC 규제 뭐 금리 인상 요런 이슈들로 인해서 코인 시장 계속해서 눌림 받아왔었는데 자 최근에 4천만원 돌파하면서 시원하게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. 자 지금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또 아무데서나 막 매수하고 계시는 건 아니시죠? 자 절대로 요 비트코인의 움직임만 가지고 요 코인 시장 알트코인 지금 타짜 아무데서나 막 잡으시면 안됩니다 여러분. 항상 대외적인 이슈들 왁재든호재든 뭐 항상 정확하게 해석을 할줄 아셔야 하고요. 또이 코인들 급등이 나오 보기 위한 호재들은 또 언제쯤 나올 것인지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이 항상 체크하시면서 전략을 잘 짜셔야 손해를 보지 않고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자 지금 보시면 4,700만 원대까지 돌파한 상황인데 자 앞으로 비트코인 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바로 이 현물 ETF 승인 이슈입니다. 자 지금 블랙록이 신청한 이 ETF가 미국 중앙예탁청산기관이 요 DTCC에 상장되면서 잠재적 승인을 의미하고 있다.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비트코인 상승에 또 한몫했습니다. 거의 승인이 임박했다고 볼수 있는데요. 자, 블랙록 현물 ETF 최종 결정은 내년 1월 1일이고요. 자, 블랙록의 SEC 승인을 얻으면 뭐, 아크인베스트, 뭐, 피델리티, 발칼리 등 이런 다른 현물 ETF도 줄줄이 승인될 전망입니다. 자, 승인만 된다면 지금보다 비트코인 더 펌핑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앞으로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자, 하지만 최근에 이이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대비를 또 하셔야 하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코인 시장 불장이지만 장기 투자보다는 짧고 굵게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하면서 우리가 빠르게 수익 챙길 건 챙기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잡기 힘드시잖아요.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대응전략 자료제. 아주 꼼꼼하게 정리해 왔습니다. 자 제가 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가셔서 요 안에 있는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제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지 매수가부터 최종 목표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고요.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. 자 그분들도 제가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습니다. 자즉이 대응자료집 안에는 매수가 매도가 기간까지 이세 가지가 모두 다 적혀있다라는 거죠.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. 바빠도 괜찮습니다. 자 왜냐면 제가 알려드리는 이 가격 전략 대응자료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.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 대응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자, 자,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이 매매대응 전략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자 여러분들 다른 유튜브 백나 찾아보셔도 저처럼 매수가 매도가 콕 집어서 알려주는 데 없습니다. 저는 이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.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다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 자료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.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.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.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. 결국에는 물려버려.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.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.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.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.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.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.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. 자 일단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좀 늘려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 대장 콩이 하나 받아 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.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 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 드릴 거니까요. 자 빠르게 문자 보내시 보내주시고 자 저랑 함께하시는 우리 구독자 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.